오, 큰갓버섯이요? 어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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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활짝 피기 전이네. 어우, 데리고 가야지, 데리고 가야지. 큰갓버섯 진짜 맛있는 버섯입니다. 식용입니다, 식용. 저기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우와, 우와. 갓 활짝 핀 거는요, 가져갈 때 이렇게 이렇게 오므려 가지고 가져갈 겁니다. 오, 좋아. 어, 싱싱하네. 아, 예쁘다. 큰갓버섯 여기도 있었네. 데리고 가야지. 어우, 큰갓버섯이요. 계속 만나가지고 그냥 채취를 했는데 얘네들은요, 어, 매스컴을 타고 싶다네요. <laughs> 아우, 싱싱하다. 이야, 어찌 이렇게 잘생겼니? 우와, 아직요 턱받이가 안 나왔어요. 이야, 저쪽에도 친구가 있네. 친구가 있는 곳으로 꼬꼬 꼬꼬. 오, 이곳에는요 큰갓버섯이 제법 있네요. 오, 그래서요 계속 지금 우차, 오, 오, 나무까지 저리 가. 오, 계속 지금 간섭을 하고 있거든요. 오, 친구는요 턱받이가 나왔어요. 너희들은 음식 먹을 때 음식을 흘리니? 왜 턱받이가 있는 거야? 아, 진짜 싱싱하다. 오, 어찌 이렇게 잘생겼니? 키도 크고. 어? 야.